여기서도 회오리, 회오리. 아, 또 떨어졌. 안녕하세요, 라이튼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쇼츠에 나왔던 잼못타를 다시 한번 클리어해볼 건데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있는 월 홉으로 올라가주고 지나가준 다음에 회오리 지름길 한 번에 성공하고 두두두두 타준 다음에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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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요. ladder flick하고 왼, 오, 왼 바로 점프. Ladder, ladder flick 한 다음에 하늘색 층 도착했습니다. 오키, 초록색 층. 여기서도 ladder flick하고 여기서는 두 번째 길이 정답입니다. 여기서 지름길 타주고, 자, 연보라색 층에 트루즈 재밌나요까지 왔습니다. 저는 그냥 미로로 가겠습니다. 피가 없으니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. 이제 민트색 층 도착. 자, 이 갈림길은 민트색만 밟으시면 됩니다. 찐 청로까지 왔고 여기서도 회오리, 회오리. 아, 또 떨어졌. 오케이, 아까 전 그 회오리 다시 성공했습니다. 자, 사다리 회오리 하고, 자, 드디어 회색층입니다. 여기 여덟 칸 회오리는 일 트, 이 트 만에 성공했습니다. 아파트먼트 하고 나면 더 진한 검정색 층이고요. 여기는 그냥 쭉 달리면 겁나 진한 검정색 층입니다. 색깔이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겁나게 진하네요. 이제 사다리를 타고 아파트먼트를 하면은 네, 드디어 클리어했습니다. 진짜 힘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사요나라까지 하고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요나라.